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티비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가뭄과 냉해에 강하고요. 땅 밑으로 뿌리 줄기가 잘려나가도 남아있는 뿌리에서 또 새싹이 나서 자랄 정도로 생명력이 강해서 열대, 아열대, 온대, 저지대, 해발 천 미터가 넘는 산악지대 등 가리지 않고 살아남아 전세계적으로 이천팔백여 종이 자생하는 놀라운 식물 민들레. 속명인 타락사쿰은 맛이 쓴 염증을 치료하는 풀이라는 뜻이고요. 우리말 민들레는 집 문둘레에 많이 피어난다고 해서 문둘레가 민들레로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재밌죠? 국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민들레 네 가지만 꼽아보면 우선 가장 흔한 서양 민들레입니다. 유럽에서 식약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며 종명의 오피시날레는 약용식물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한국 민들레라고 불리는 한국 자생의 흰 민들레가 있고요. 몽골리안 민들레라고 불리는 민들레가 있습니다. 그 외에 산에서 보는 산 민들레도 있습니다. 요즘 들에는 어디 가나 민들레 가을싹이 보입니다. 대부분이 서양 민들레입니다. 너무 연하고 부드러워서 한 입씩 채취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꺼번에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한 끼 쌈으로 먹을 양을 채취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싱싱해 보이지요? 채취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조금 더 채취해야겠습니다. 늦가을 들에 지천으로 널린 이 보약을 안 잡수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어디에 좋은지 잠깐 공부 좀 하고 나서 민들레 생쌈 시식을 하겠습니다. 수많은 민들레들은 활성 성분이나 건강에 좋은 효과들이 아주 유사합니다. 하지만 주성분과 효과가 차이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서양 민들레는 플라보노이드, 페놀, 트리페노이드 등이 가장 많고 가장 많은 임상연구가 되어 있어서 간 보호, 이뇨작용, 소화 개선, 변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민들레는 플라보노이드, 세스퀴테르펜 락톤 성분이 많고 동물 연구에서 항당뇨, 항암 효과가 있고요. 흰 민들레는 타락사스테롤 성분이 특징이고 그 외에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성분이 많으며 동물 연구에서 간 보호 작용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흰 민들레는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니까 나중에 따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흔하고 연구가 많이 된 서양 민들레 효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서양 민들레는 천 편이 넘는 논문이 있지만 놀랍게도 민들레 단독 사용에 대한 잘 설계된 임상연구 논문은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민들레 단독 효과보다는 다른 약초들과 병행 사용에 대한 연구가 더 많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에서 대조군에 비해 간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구십육 명의 만성 비염 간염 환자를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에게만 민들레 추출물을 포함하는 복합 추출물을 오 개월 먹인 결과 복합 추출물을 먹은 환자군의 경우에 간염 바이러스의 이항원 소실이 이십 퍼센트, 비형 간염 바이러스의 디엔에이 소실이 삼십일 점 육 퍼센트, 간 기능 검사 수치 호전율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나 됐습니다. 민들레는 간이 안 좋은 사람에게는 참 중요한 식물입니다. 기능성 소화장애가 있는 삼백십일 명의 환자들에게 육십 일간 민들레 외의 복합 추출물을 육십 일간 투여한 결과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 복통, 복부가스, 소화장애 증상이 처음보다 반 이상 좋아졌다고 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종합검진 시 내시경 소견에 만성위염, 장상피 화생이라는 진단을 받아보신 적이 있는지요? 만성위염이 있으면 오랜 염증으로 위의 점막세포가 변형되어서 위점막세포인데도 마치 장점막세포처럼 변하는 것을 장상피 화생 변화라고 하는데요. 현대의학에서는 특별한 약물치료법이 없습니다. 이런 환자 백삼십팔 명에게 민들레 외 복합 추출물 분말을 두 달에서 넉 달을 먹인 결과 대조군에 비해서 장상피 화생과 비정상적인 점막세포의 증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호전되었습니다. 민들레는 전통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부종 등에 사용해 왔는데요. 이런 이뇨작용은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증명되었습니다. 이뇨제 약물과는 다르게 부작용이 거의 없이 소변량을 증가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약용을 위한 민들레 활용법, 주의점에 대해서는 따로 공부하도록 하고요. 배가 고프니까 빨리 저녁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훈제 오리구이입니다. 요리하기 쉽고 맛있어서 제가 자주 먹는 육류입니다. 그리고 상추하고 조금 전에 채취한 민들레 잎입니다. 신선해 보이지요? 상추에다가 민들레 잎을 딱 얹고 쌈장에 밥을 올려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가을 민들레는 아주 연하고 쓴맛도 아주 약합니다. 오히려 상추보다도 덜 쓰고 향긋합니다.
음, 야, 음, 아, 맛있다. 어우,
음. <clears throat> 자, 한 개 더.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먹어야 되겠어요. 어. 음.
아유, 반찬이 필요 없네요. 음, 음.
간질환, 위장질환을 치료해주고 온몸의 만성염증을 청소해주는 민들레. 겨울이 오기 전에 채취하셔서 꼭 쌈으로 잡수시기 바랍니다.